맛있어요. 자, 그리고 오늘은 또 만두를 먹고 말이야, 후식으로다가 빼빼로를 이게 먹을 건데, 오늘 이마트에 간만에 갔더니 세상에 <laughs> 이런 게 팔대.
이 한화팬 그 출산이
어? 이세돌 빼빼로 콜라보 했나요?
해주세요.
야, 뭐 이런 게 팔대. 자, 후식으로 여기 이마트 이런 거 팔어. 깜짝 놀랐어요, 보는데. 이세돌이 있길래. 내가 내가 다 아시는 분들인데, 나는 이제 아몬드 빼빼로를 만 먹는데, 징버거님은 아몬드가 아니고 크런키 빼빼로를
솔직히 한화 팬들도 지금 케이닝님 방송 편 순간만큼
이쪽으로 가버렸네요. 이게 있더라고. 이마트가. 네. 그래서 후식으로 빼빼로 하나 먹어보도록 하죠. 아몬드 빼빼로는 아몬드 빼빼로는 주르르님이구나. 이마트 이런 게 팔어. 이야, 잘 나가네요.
김서영 그는 누구인가 누구긴 누구야 홈런 배팅 볼머신이지.
야, 참. 오늘 류현진 선수 왜 안 냈어?
사람들이나 먹는 페페로드.
내년에 다시 또 잘해보면 되죠. 크크.
아, 어제는 이겼어야지. 오늘 정살 세크로 그렇다 쳐도 어제 꽤 6점은 사람이 스트레스 받아가지고, 대전에서 지금, 뭐, 저 건물들이 폭파되고 그냥 어저께, 어제는 이겼어야지. 4차전에서는 그 뭔, 9회 6점 예병, 미드 그 아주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뭐 야구 하면 안 돼. 야구가 이기는 거 기쁜 거보다 이 스트레스 때문에 사람이 죽어. 요즘 가뜩이나 몸도 안 좋고, 몸도 안 좋고 몸도 못 추스려가지고 배짱 납겠는데 그냥, 그러니까 하면 안 돼. 그냥 보면 안 돼. 그냥 다 때려 얼음 가을 하지마. 다 하지마. 다, 다 때려쳐 그냥, 응? 응? 때려쳐 그냥, 다 때려.
이제 잠잠해졌으니 만두 ASMR로 인정해주세요.
자, 이거는 하면 안 되겠다. 자,
와중에 티셔츠.
이제 야구 얘기 금지야, 금지.